그쵸. 진한 것만 그리면 되겠네.
잘 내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표현을.
그냥 이렇게만 해놔도 벌써 여기서 틀려지잖아요.
네.
그러니까 처음에 막 이거를 여기 완성하고 여기 완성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거 생각하셔서.
밑그림 쫙 해놓은 다음에. 아, 이것도 그렇구나.
그러니까 여기 어두운데, 네네. 어두운데 이렇게 위치 먼저 잡아 놓으셔.
이거 선생님 거예요.
네.
큰 거.
음,
이렇게 먼저 잡아 놓으시고, 아, 내가 여기 여기 해야 된다.
음, 어,
그럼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얘 정리해 주시면 돼.
그 풀포기를 먼저 해놓은 다음에, 아, 그
예, 그쵸. 위치 잡아 놓고.
음.
말씀이죠? 응, 응.
네네.
아유, 잘 그렸다.
얘가, 너무 잘 그렸죠?
아유, 어떻게 저리 똑바로 선을 그릴까? 자로 안 재고.
자대고 했나 봐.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자대고 한 것 같아요.
자대고 했어요?
그런 것 같아. 그냥 한 것 같진 않아요.
그러긴 그런 것 같아.
어, 뭔가 자대고 한 느낌?
아, 이거 뭐지? 아니, 아니야.
내가 손으로 했었던가?
원래 손으로 했었어.
자대고 했는지.
이런 데 보면 알아요. 이런 데 보면 벌써 이게 자된 손인지.
응.
요거는 잘 안 됐는데 요거는 약간
어, 요 앞에.
아, 말도 헛나오네. 자된 손인지 이러잖아. 자된 선인지, 이거 다 나온다고.
자된 선, 자된 선.
아니, 만에 하나 삐뚤어진 자를 할 수도 있지 않나요?
자를 댔나 봐요. 기억이 안 나죠, 또.
잠결에?
자로 했다고?
요 앞부분을 자로 했는지 저도 기억이 안 나.
아니라고.
이 부분은 왠지 자를 댄 것 같은 느낌이 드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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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약간
몇 개는 된 것 같다.
그죠?
몇 개.
<laughs> 예, 몇 개는.
미영 씨가 이 선 라인을 잘해.
잘 그려요.
요런 거는 자 일절 안 들어갔는데 되게
참 잘해.
여기 점, 요, 살짝 요거만 해도 느낌이 확
잘했네. 응.
맞아요.
다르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
처음부터 이걸 잘하더라고. 응.
아직 젊어서 잘.
아, 젊어서. 그래, 제일 부자야.
아, 그런가요?
제일 부자야.
나이가 제일 어려서.
그치.
야, 근데 언니들 열정을 못 따라간다니까요.
내가 항상 하는 얘기잖아요.
바빠서 그렇지, 많이 못해서 그렇지 잘해.
되게 선을 진짜 잘 그려.
참 잘해, 선을.
그랬어.
아, 선 배우러 왔는데 이렇게 안 돼.
참 잘했어요.
잘하셨네.
여기도 쭈룩 해주는 게 아니라 여기 시작하는 부분 여기 살짝 해주고.
음, 음, 음.
그러니까 여기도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시작하는 부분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면 여기가 비잖아.
그렇죠. 그렇죠.
그런 느낌 이제 점점 살리셔야 돼.
음.
뾰족한 사인펜인가, 여기?
표면이 거친 느낌이 나야 되는데 일정하게 됐어요.
옆으로. 됐어요. 알았으면.
근데 그 표현을 선생님이 또 해주셔야지.
다음에 이제
<laughs>
그거 생각하셔서 그거 살짝 이제 생각해서 하면은 표현이 좀 달라지지.
네. 음, 음,
이 생각을 안 하고 막 하는 거랑 또 한 번 정도 생각하는 거랑 또 틀리니까.
음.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이 집이 살려면, 이 꽃도 살고 집도 살려면
네. 네. 음, 음, 음,
이 어두움으로, 뒤에 있는 어두움으로 꽃을 표현해 줘야 돼.
음. 꽃을 어둡게요.
아니지, 벽을 어둡게. 예, 담벽.
벽을 어둡게 해서 꽃을 살리는구나.
그치.
음, 음,
음,
이렇게 돼 있으면, 아, 여기 꽃이 있구나.
어두움 그릴 때 꽃
음, 음.
네네네네네.
모양도 그려주고.
맞아. 음,
근데 말로는 잘 되는데 안 돼, 손으로. <laughs>
이게 펜 작가가 쓰는 거랑
아유.
그래서 여기 이제 밝게 해주고, 여기를 좀 밝게 해주고, 여기 중간 딱 해주면서, 여기 지금 요 꽃이 막 있네.
음, 음. 예, 꽃을 표현해야 되는데.
그만 요 정도에서 내가 좀 어둠을 좀 주고 싶다.
음, 음.
이렇게 주시면서 여기 위에 그래서 중간중간 이렇게 동그라미도 해줘.
그렇지.
그러면 아, 얘가 꽃이구나, 여기.
꽃이구나. 음,
스케치에 대한 기본이 오히려 그거보다 더 기본이 일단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해주면 얘도 어두운 부분도 약간 변화를 주시면 돼. 여기 쭈르륵 이렇게 아니라 여기 일정 했으니까 얘를 일로 끌고 오는 거야.
음. 네, 일자가 아니고. 음, 음.
그 다음에 여기에서도 밑으로 살짝 끌고 왔잖아요. 여기 중간에 좀 위로 좀 끌고 와.
그리우신 거예요? 밑으로 끌고 오는구나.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변화를 주면 돼.
음, 음, 그렇죠.
여기 꽃은 생기면서 여기 위쪽으로 꽃이 많이 있고, 밑에 이렇게.
음, 음, 어, 음,
또 여기 이제 꽃이 있는 거지.
어,
아, 이 부분이 헐 이쁘다.
어, 맞아.
멋있다.
깊어졌어요.
예.
정신없이 하다 보면 또 꽃이 어디 더 만발한가 이런 것도 막 봐주셔야 돼.
음,
다른 거는 펜 스케치 마스터로.
쪽으로 이렇게 좀 당겨주시고, 여기서도 좀 위치 잡아주고 이제 이렇게 저 큰 풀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음, 음, 네.
잘 하시면서 뭘 그래.
연결시켜주고. 그러니까 그림은 중간에 평가하시면 안 돼.
음,
그냥 아, 잘 진행되고 있어요. 요 정도.
그렇죠.
이게 완성이 돼야지.
음,
완성이 안 되면 내 그림이 엄청 망친 것 같고 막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그런 생각 안 하셔도 돼.
그렇죠. 네.
인생도 말년 운이 좋아야 좋다며요.
음, 어,
똑같아. 그림도 <laughs> 마지막에 잘 완성하면 돼.
그러게 말이에요. 마지막에.
<laughs> 멋있게 완성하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전체적인 거 왔다 갔다 하면서 아, 여기가 조금 더 뭉쳐 있으면 좋겠다.
음,
어두운 데가 많았으면 좋겠다. 이런 데는 더 만들어 주시면 돼요.
이거 2만 1,000원이죠. 아, 이것도 얘도 2만 1,000원이죠.
조금 더 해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잘하면서도 맨날 못 나요, 못 나요, 못 나요.
나무 부분은 여기 약간 연하게 색칠 넣어도 되겠죠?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어디만 색을 하고 싶어요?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넣고 싶은데, 예, 연하게 넣어도 될까요?
아, 연하게? 아, 연하게. 그러면 물 많이 섞어서 연하게 하세요.
네. 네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조금 더 이런 판자 밑에 조금 더 어두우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얘가 지금 판판이 겹쳐진 애인 것 같아요.
네. 음, 음,
여기도 이렇게 해서 조각조각 이렇게
맞아.
조각이.
붙여놓고
예, 예.
비 새는데 올린 것 같아.
막 이렇게 해서
음,
<laughs>
올린 부분 조금 더. 그래서 아, 얘 여기다 올렸구나 이런 느낌 나게.
음, 음.
생활하는 거 생각해갖고, 아, 여기 비가 새서 여기 올렸네? <laughs> 이렇게 생각하면
그쵸. 네네, 맞아요.
언뜻 나와요.
더 쉽게 생각이 나는 것 같아.
그쵸? 예, 그렇게 말이에요. 음.
영씨는 아주 그냥 만사 오케이야, 만사 오케이. 아, 그러게.
아, 너무, 너무 오케이 하면 안 되는데. <laughs> 그죠?
어, 헐 뿐해.
그러니까 이 선은 얘가 지금 조각조각이 이렇게 이렇게 쌓였기
음,
음,
때문에 밑에서 위로 올리는 게,
음,
맞아요.
어,
밑에서 올려.
요 밑에 부분을 조금 어둡게.
어둡게.
예. 그러면
음,
사이사이는 조금 더 어둡게.
음, 음.
요 사이사이. 너무 세밀하게 들어간다 또. 아,
한번 손대시면 끝도 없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여기 물감 할 때 어둡게 이쪽. 펜으로 하면 돼.
어둡게.
끝없이.